아, 또 비가 또 조금씩 오네. 안 오던 비가 예. 비가 막 오다 그렇네. 비가 오고 막 그러네. 이게 말 함부로 하고 그러면은 그 바로바로 그냥 강퇴를, 말 함부로 하시는 분들은 바로바로 그냥 강퇴시켜버립니다. 저희 방은 여행, 뭐 등산 다 좋은 대화만 하는데 여기서 만약에 나쁜 얘기를 하시는 분들 바로 강퇴를 시킵니다. 말을 하실 때 좋은 얘기들만 많이 하세요. 나쁜 얘기 하시면 바로 강퇴시켜버립니다. 네, 저는 여행 좋아하고요. 충청도 지역에 귀농, 귀촌, 귀어 잘 지내고 있어요. 이젠 저 슬슬 이젠 원래 살고 있는 경기도 수원 우만동 집에 이젠 올라갑니다. 아니에요. 충주예요. 충청도예요. 충청도. 제 방은 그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, 뭐 등산 좋아하시는 분들 여러모로 이렇게 좋은 대화를 위주로 하고 있어요. 만약에 좀 부정적인 대화 하시면은 제가 바로 그냥 그 신고하거나 바로 그냥 강퇴 시켜버립니다. 그 알고만 계세요.
이제 뭐 이렇게 자연 친화적인 뭐 좋아하는 취미 이런 것들 그런 대화 하시면은 저는 환영합니다. 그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. 아, 저는 이제 귀농귀촌 충청도 지역에 이제 오늘 졸업을 했어요. 오늘 수료하고 졸업했는데 뭐 민물 어업도 이제 좋아하고 귀농귀촌 충청 북도 보은군, 옥천군, 충주호 여러모로 다 많이 다니고 있어요. 나이요? 제 채널 들어오시면 잘 볼 수 있습니다. <laughs> 제 채널 들어오면 제가 뭐 해외 근로한 것부터 해서 여행, 등산 뭐 여러모로 뭐 이렇게 나름대로 브이로그라고 할까? 제가 지내온 것들을 잘 볼 수 있어요. 저 이름 이현재 여행자 현재 그거 찾으면 딱 검색하면 딱 나옵니다. 결혼해야죠. <laughs> 뭐 궁금하세요? 감사합니다.